네, 안녕하십니까. 타이거 시트입니다. 어, 오늘 시트 작업할 차량은 혼다 인테그라 칠오공이고요. 어, 그 전에 타시던 고객께서 지금 보시면 시트를 너무 깎아 놓으셨어요. 깎아 놓으셔가지고 이 스펀지를 복원과 동시에 제가 오늘 시트를 커스텀을 한번 해, 해보겠습니다. 어, 그리고 보시면은 차량에 빨간색 데칼이 이렇게 돼 있어요. 빨간색 이렇게 데칼이 되어 있는데 시트도 마찬가지로 빨간색 데칼을 넣어서 제가 한번 이쁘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시트는 탈거를 했고요. 탈거를 했고, 자, 이제 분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분해를 한번 해보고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거의 한 삼 센티미터 정도 기본적인 이제 틀은 잡았습니다. 틀은 잡았고, 아직 뭐 이제 마무리가 된 건 아니고, 여기서 이제 시야기를 해서 위쪽에 다시 이제 라텍스를 조금 깔 겁니다. 라텍스를 깔고 이제 커버를 제작을 할 겁니다. 커버를. 요거 이제 조금 더 시야기 해가지고 한 삼 센티미터나 올라간 것 같습니다. 삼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이제 엉덩이가 안 아프겠어요. 우리 고객님 엉덩이 좀 딱딱하지 않게 잘 해드려야지. 자, 이제 혼다 인테그라 칠오공, 자, 시트가 완료됐습니다. 자, 시트를 보시면은, 어, 운전석은 약간 보강을 했고요. 어, 논슬립 원단에 빨간색 데칼을 같이 넣었습니다. 이렇게 같이 넣어가지고 조금 일체형이 있게끔 제작을 해봤습니다.